하나님을 선택한다는 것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이 여호수아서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은 이제 여호수아가 죽기 바로 직전에 한 유언이고 또 마지막 설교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사 장 이 절부터 십삼 절을 보시면 여호수아는 자신이 알고 있고 자신이 경험했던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이야기합니다. 설교를 하죠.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자신이 경험했던 모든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여러분 십오 절을 보시면 주님을 섬기지, 섬기고 싶지 않거든, 주님을, 하나님을 섬기고 싶지 않거든 너희들은 내가 이야기했던 너희 조상들이 믿었던 메소포타미아의 신들이나 이집트의 신들이나 가나안의 신들을 섬기라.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나와 내 가정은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에는 많은 신앙의 어, 고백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고백들이 있는데 구약 성경에서 이 고백만큼 귀한 것이 없습니다. 나와 내 집안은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한 번도 이 고백을 해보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마 예배를 우리가 주일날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듣고 싶은 고백 가운데 하나가 이 고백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 무슨 일이 있어도 나와 우리 가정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여호수아는 이 결단과 이 선택, 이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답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 이 절과 십삼 절 사이에 설교의 내용을 보시면 하나님을 여호수아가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야기하지만 거기에는 사실 자기네 인생 이야기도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을 할 때 그때 여호수아가 있었죠.
그리고 홍해를 건널 때에도 여호수아가 있었어요. 시내산에 도착해서 율법을 받을 때에도 있었고, 그리고 심지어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열 명의 정탐꾼이 이 땅은 우리가 들어갈 수 없다, 그 땅에는 거대한 아낙 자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과 싸워 이길 수 없다 그랬을 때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길 수 있다 믿음의 고백을 했고, 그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돌에 맞아 죽을 뻔한 경험도 했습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에는요, 크고 작은 위험한, 위협고 어려운 일들을 거치면서 모세 옆에서 많은 것들을 보고 배우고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죽은 후에는 이스라엘 지도자가 되어서 요단강을 건넜고요. 첫 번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첫 번째 아이성을 실패했지만 두 번째 성공을 하면서 크고 작은 가나안 전쟁을 통해서 바로 여기까지 온 것이죠. 여호수아는 그런데 자신의 인생을 해석하면서 자신의 인생이 그냥 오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 한번 쭉 눈으로 한번 보세요. 이 절부터 이십사 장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눈으로 쭉 보시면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뭘까요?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그것은 내가라고 하는 단어예요. 내가. 보세요. 삼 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아브라함을 이끌어냈다. 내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었다. 내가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다. 내가 야곱과 그의 아들들을 이집트로 내려가게 했다. 이 구원하셨죠. 이집트로 기근이 들었을 때. 그리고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냈다. 내가 그들에게 어떻게 하였는지 너희가 이미 알고 있다. 칠 절에도 내가 너희들과 이집트 사람들을 흑암 사이에 생기게 하고 그들을 이끌어냈다. 내가 이집트에 한 일을 너희가 눈으로 직접 보았다. 내가, 내가 계속해서 내가 했다라고 이야기하죠. 내가가 누구죠? 여호수아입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이야기하는데 그냥 여러 가지 사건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 가운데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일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셨다라고 여호수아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경험했던 모든 순간, 모든 과정, 모든 시간, 모든 장소에 거기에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을 경험했고 하나님을 체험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셨어요. 여호수아는 그것을 경험을 했어요. 그것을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죽음이 임박했을 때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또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바로 하나님을 섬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요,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우리가 여호수아의 고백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그리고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택하라고 질문하고 있듯이 강요한다고 강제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신앙이, 믿음이 강제로 된다고 한다면 우리의 자, 우리의 자녀들은 다 벌써 믿음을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하겠죠. 남편이나 아내가 믿음 생활 열심히 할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친구들이, 부모님들이 열심히 신앙생활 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듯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강요해 갖고 강제로 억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목사가 아무리 여러분에게 믿어야 됩니다, 믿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막연한 추측이나 생각으로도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믿음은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믿음은 여호수아처럼 자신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에 대한 경험, 하나님에 대한 체험이 있어야지만 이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체험하고 경험한다는 것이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하고 체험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설명할 수는 없지만 느낌으로 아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공중에 나는 새를 보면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새떼가 많이 돌아다녀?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그렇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새를 보면서도 하나님의 기운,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 새들도 하나님이 돌보시고 먹이시는구나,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길을 가다가 들에 한 송이 핀 꽃을 보면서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저 꽃 이름이 뭐지? 이런 질문을 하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저 꽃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손길을 갖다가 경험할 수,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믿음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갖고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느낄 때, 경험할 때 진정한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다라고 고백을 하지 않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만, 그 팩트만 믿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어, 비즈니스를 하다가 사업이 잘 안 됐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내일이면 모레면 아마 쫄딱 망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날 고민 고민하고 길을 가다가 마침 눈 앞에 예배당이, 교회가 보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신앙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교회가 문을 열고 들어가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하나님이 계시다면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살려. 나 이 비즈니스 망하면 나 인생이 끝납니다. 도와주시면, 살려주시면 내가 하나님 믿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고 나왔는데, 여러분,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 자기 비즈니스가 망하지 않고 다시 잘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보통 어떻게 생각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 가지의 반응을 합니다. 첫 번째는 자기가 기도를 해놓고도 아, 그래도 내가 운이 있는 사람이구나. 내 말년에 좀 이제 어렵다가 풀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 어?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어, 기도대로 됐네. 어, 정말 하나님이 계신 걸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까? 내가 한번 교회 다녀보기 시작할까? 그리고 이런 경험들을 인생을 통해서 몇 번 경험하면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이제 경험하게 되죠. 느끼게 되죠. 그렇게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은 분명히 원인과 결과가 있어요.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정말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열심히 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잘 돼야 될 텐데 그렇지 않을 때가 너무 많아요.
일 플러스 일이면 이가 돼야 되는데 일이 되고 오가 되고 십이 될 때가 있어요. 원인과 결과로는 설명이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은 바울이 우상이 많은 아테네 지역에 가서 설교를 할 때 그런 설교를 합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은 우상을 섬기는 그 아테네 헬라인들에게 사람이 하나님을 더듬어 찾기만 하면 만날 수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사실은 인간은요, 본능적으로 그 안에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이 필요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다 있어요. 동물과는 좀 다릅니다. 굉장히 희한하지 않습니까? 저는 산을 좋아해요. 어떤 분들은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수영을 못해서 바다를 좀 싫어합니다. 한국에 있을 때는 산에 많이 다녔어요. 산에 올라가서 보시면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죠? 산에 올라가서 보면은 보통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거 어떤 합리적인 생각을 한다면 이 산이 몇 미터이고 이 산에 올라오면서 보니까 어, 밑에는 어떤 식물이 살고 중간에는 무슨 식물이 살고 어, 산 정상에는 무슨 식물이 사네, 이런 이야기들을 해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산에 올라가면은 다 생각하는 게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어, 너무나 아름답다 생각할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은 완전히 반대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요. 희한하죠? 마치 인생을 산에 올라가는 것으로 비유해서 올라갔더니 힘들게 올라갔더니 뭐 산에 올라가도 별거 없네, 인생이 별거 없네, 이런 생각을 해요. 동물이라면 그런 생각을 하지 않죠. 근데 인간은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인간 안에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에 대한 초월적인 것에 대한 갈망이 있어요. 채워지지, 하나님으로부터만 채워지는 것들이 있어요. 눈에 보이는 세계는 물론 하나님이 다스리시죠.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또한 하나님이 다스리시죠. 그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 계시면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세계 또한 다스리고 이 세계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호수아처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정말 어려운 고비들, 힘든 일들, 정말 내 인생을 놓고 싶은 그런 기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다 시간이 해결해 줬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게 다 재수가 좋아서 그러나요? 운이 좋아서 그러나요? 인생이라는 게 뭐든지 다 우연히 저절로 그렇게 되는 건가요? 오히려 그렇게 자기 인생을 해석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인생에 찾아오셔서 나에게 지금 사인을 해주신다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더 이성적으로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도 경험했지 않느냐? 너희도 보았지 않느냐? 너희가 광야를 지날 때, 이집트에 있을 때, 가나안에 들어와서 크고 작은 전쟁을 할 때 너희가 싸웠지만 그 승리를 주신 분이, 너희를 구원하신 분이 누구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만약에 그분이 하나님이 아니라고 한다면 너희가 이제까지 보아왔던 많은 사람들이 섬겼던 그 신을 믿어라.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오늘 앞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선택하라고 바로 도전하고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 무수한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선택할 거예요. 오늘 예배가 끝나면서도 여러분 선택하고 여러분 스스로가 판단할 거예요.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왔는데 이 눈이 와서 길이 안 좋은 이 상태에서 왔는데 예배 끝나고 어떤 분은 잘 왔다 생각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괜히 왔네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또 저녁에 가서도 여러 가지 선택을 할 거예요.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할 겁니다. 무수한 선택을 하고 그 선택 가운데에는 많은 선택들이 있어요. 좋은 선택도 있고 나쁜 선택도 있고 의미 있는 선택도 있고 의미가 없는 선택도 있고 옳은 선택도 있고 나쁜 선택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그 선택 가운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선택이 뭘까요? 가장 중요한 선택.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게 중요한지 이제 말씀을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인생을 선택하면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까지 살아온 여러분의 선택에 대해서 잘했다 잘못했다 판단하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아마 캐나다에 온 것을, 이 선택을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고 잘못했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선택을 하는 분도 있고, 그래도 남아 있어야 되겠다는 선택을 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언제 은퇴할까, 지금 은퇴할까 선택하는 분이 있고 십 년 후에 은퇴할 거라고 선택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자기의 결혼 생활을 선택한 것을 생각할 수도 있고요. 뭐 아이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우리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공부를 하고 어떤 대학에 간 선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판단할 겁니다. 누구를 만나 결혼을 할 것인가 선택을 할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살아갈까, 무슨 일을 하고 살아갈까 선택할 거예요. 이런 선택들은 너무나 중요하죠. 그런데 그 선택들을 지금 얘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선택들을 다 올바른 선택, 맞는 선택을 했다라고 백 퍼센트 자신할 수 있는 분들이 계세요? 아무도 없어요. 우리 가운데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선택이 잘못되던 잘했던 지금 그것을 판단하고 내 인생이 왜 그럴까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겁니다. 아직 우리의 인생은 다 끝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했던지 간에 앞으로의 이 한 가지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역전시킬 수 있어요. 완전히 되돌릴 수 있어요. 그게 무슨 선택이냐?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직장을 갖고 아무리 좋은 사람과 만나 결혼을 하고 자식들을 잘 키우고 아무리 통장에 돈을 많이 저금하고 좋은 집에 살아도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았으면 우리의 인생은 꽝입니다. 꽝이에요.
아무리 나쁜 사람도요, 죽기 전에는 자기의 자식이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실을 이야기하죠. 이 여호수아는 죽기 전에 진짜 할 얘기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백십 년을 살아오면서 여호수아의 인생에 얼마나 많은 것들을 봤어요. 이십삼 장의 첫 번째 설교에서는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들 꼭 붙잡고 살아야 된다라고 설교를 했어요. 왜 그러냐? 여호수아가 옆에서 봤더니 심지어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가나안에 들어오지 못했거든요. 첫 번째 설교에서는 그것을 이야기했어요. 근데 두 번째 설교에서는 더 넓은 의미로 얘기합니다. 결국 뭡니까? 하나님을 선택하라. 앞으로의 인생이 거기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앞으로 선택하는 것들이 옳은 선택 앞으로 못합니다. 우리의 선택이 틀릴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선택이 무의미한 선택일 수도 있어요. 우리의 선택이 옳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을 선택한 인생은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던 것처럼 마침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내가 하나님을 선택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꽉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수아의 고백이에요. 이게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앞으로 너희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만 섬기라고 그렇게 도전하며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은 가벼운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지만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치러야 할 대가나 희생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믿는다는 것을 너무 가볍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선택을 할 때 거기에 얼마나 많은 우리의 희생과 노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얼마나 잠을 못 자야 돼요. 얼마나 진짜 열심히 공부해야 됩니다. 네? 잠은 무덤에서 막 이렇게 써놓고 얼마나 공부해도 좋은 대학에 들어갈까 말까인데, 하물며 우리의 영원한 생명, 우리의 영혼의 문제가 달린, 우리의 인생이 달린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분을 믿는 것을 가볍게 선택할 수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선택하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혹시 가볍게 생각하시면 오늘 다시 여러분 이 질문에 진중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대답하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돌아보니까 내가 스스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닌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앞으로도 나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나라까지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나는 그 하나님만 선택하겠습니다. 나와 내 집은 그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 고백을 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한번 그런 고백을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 속으로 한번 해보세요. 한 번도 아마 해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하나님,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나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져도, 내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문제가 있어도, 어떤 상황에 놓여도 지금 나를 두렵게 하고 나를 위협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놀래게 하고 나를 걱정하게 하고 이 모든 일이 있지만 하나님, 나는 하나님만 선택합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에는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석해 놨는데 똑같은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다른 것을 예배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다른 것을 섬기게 돼 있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너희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그랬어요. 재물과, 특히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하나님을 섬기시려면. 하나님을 선택하려면 나도 모르게 믿고 의지하는 그 무엇들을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시고요, 우리 인생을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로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겠습니다. 이 기도를 드려보시고요. 이 기도가 나오지 않는 분들은 여러분 안에 아직도 근심하고 걱정하고 두려움을 주는 어떤 요소들이 있을 거예요. 방해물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해달라고 또 은혜를 구하면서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기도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